안녕하세요. 네, 도영입니다. 네, 오늘 생일이어가지고 음, 그래도 생일이어서 그래도 지금 시간, 지금 이제 사녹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정말 짧게 인스타 라이브를 좀 해볼까. 사실 지금이 아니면 시간이 없어서 급하게 켜봤습니다. 네, 아무튼 네, 이곳은 벌써 방송국, 네, 맞아요. 방송국이고요. 음, 사실 어, 정말 늘 생일마다 이렇게 어, 뭐 작년 생일에는 그 커버곡 그 랄랄라 러브송을 준비했었고, 그리고 그 전 생일에는 아마도 그 인스타 라이브랑 하면서 뭐 브이앱이랑 같이 해가지고 그 약간 토크 콘서트처럼 했었고, 그래도 매번 생일마다 뭔가를 하려고 했는, 하는데, 왜냐면은 또 팬분들이 사실 음, 저의 생일인데 뭔가 같이 정말 축제처럼 즐겨주시려고 하는 팬분들도 많고, 또 그런 선물 같은 거 나눔하시는 팬분들도 있고, 또 생일 카페 같은 것도 있고, 뭐 저의 생일을 되게 널리 널리 알리고 또 모두가 축하해주기 위해서 뭔가 어디 광고라든지 아니면 뭐 영화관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하는 거를 하나하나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저 그래서 저도 어, 제 생일이지만 절대 그냥 넘어갈 수 없다라는 생각을 늘 하고 있거든요. 제 생일을 뭐 저보다도 더 이렇게 축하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라도 그냥 아무런 이벤트 없이 넘어가는 건 별로라고 저도 생각을 해서, 사실 이번에도 뭔가 준비를 하고 싶었는데 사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어, 그 상황이 뭔가 여의치가 않아서 투어를 돌고 있는 와중이었기 때문에 뭔가 제대로 각 잡고 준비하는 것이 조금, 조금 힘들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시차도 다르고 하면서 아니, 시간이 많이 없었죠. 왜냐면은 투어를 가기 전에 음, 뭐 뮤비도 찍어야 됐고 뭐 자켓, 뭐 앨범 준비하는 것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음, 그래서 사실 뭐 어마어마한 거는 뭐 살짝 고백을 하자면 아무튼 어마어마한 거는 어마어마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생일 위해서 뭔가 준비를 해보려고 했는데 어, 쉽지 못했다, 쉽게 하지 못했다라고 고백을 드리는 거고요. 음. 그런데 그런 그래도 그냥 뭔가 하나는 조금 남겨야 되지 않나라는 마음이 있어서 그냥 어, 미국, 음, 미국이 아니죠. 미국이었나? 거기 어디지? 남미였는데 어쨌든 남미 호텔에서 살짝 뭔가를 찍어보긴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라이브, 이거 인스타 라이브 끝나고 또 사녹 들어가기 전에 올리도록 할게요. 정말 뭐 너무 기대는 절대 하시지 마시고 정말 자그마한 그냥 그래도 저를 축하해 주시, 제 생일을 축하해 주시는 분들을 위한 선물 같은 거니까요. 정말 기대는 절대 하지 마시고, 네, 정말 기대 절대 하지 마시고 그냥 재밌게 아무튼 음, 아무튼 이렇게 사실 제 생일날 정말 바쁘게 보내는 게 작년도 그렇지 않았고 재작년도 그렇지 않았으니까 좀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저는 이제 또 준비를 하러 가야 되거든요. 사녹 준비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사실. 그래서 아무튼 사녹 준비하면서 제가 준비하는 거 살짝 인스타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고맙고 다시 한번 생일 저만큼이나 기념하려고 해주시는 팬분들 정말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좀 이따 다시 생일이 가기 전에 한 번 더 버블로 찾아갈게요. 또 그때 제, 나랑 얘기하자. 안녕.